자, 이천십오 년 십일월 삼십칠 번 순서 문제였지, 순서 문제. 먼저 순서 문제 선생님이 단서를 이렇게 표시를 해놨다. 형광펜으로 먼저 요거 보면서 나중에 따라가 보자. 자, 선사시대에는 인간들은 직면했습니다. 도전들과. 자, 명사 밑에 형용사가 딱 달라붙지? 그러면 얘하고 얘 관계는 주어 술어 관계. 그지? 근데 그 도전은 어떤 도전이야? Different, 다른 도전이야. 뭐와는? 어, 그들이 직면한, 오늘날 직면한 도전들과는 다른 거. 자, 우리 여기서 이제 어법적으로 체크해야 될 거는 바로 those. 이런 게 뭐지? 대명사지. 자, 우리 대명사 지칭 문제는 대명사의 문법을 물으면 이건 지칭을 묻는 거야. 그럼 얘를 가리키는 게 뭔데? 이거지. challenges. challenges가 복수니까 이렇게 those로 받는다. 이게 만약 단수였으면 that으로 받겠지. 자, 그럼 어쨌든 인간들은 뭐야? 오늘날과 직면한 도전과는 다른 도전을 직면했다. 옛날에. 자, 그럼 보자. 일 번 같은 경우는 such a threat. 그러한 위협 없지. 그래서 X, A는 날라가. 자, B 같은 경우 for example, 예를 들어 충분히 가능성이 있고 삼 번은 that, 그것이 만들었습니다. 몸을 즉각적으로 더 강하고 빠르게. 그것에 해당하는 게 없잖아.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는 바로 B가 되겠지. 자, 그래서 예를 들어 자, general한 이야기에 좀 더 구체적인 얘기가 들어가겠지. 흔한 도전은 누구에게? 바로 선사시대 인간들에게 흔한 도전은 may have been 였을지도 모릅니다. 자, 이거 어법적인 거. 왜? 조동사 have pp. 조동사와 have 피피가 만나는 것은 이거는 선시제를 나타내는 거다. 선시제. 그러니까 앞선 시대에 대한 추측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옛날에 대한 추측. 그래서 왜? 어, 저기 선사시대 사람들이니까 이게 옛날 얘기잖아. 그래서 이 사람들에게 있어서의 도전은 자, 였을지도 모릅니다. 뭐였을지도 몰라. Outside his cave. 그의 동굴 바깥을 걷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아침에. 그지? 그리고 자, 뭐야? 발견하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이거는 여기 걸리겠네. 엑스와이 걸리겠네. 엑스와이 걸리는 거 잘 체크하자. 자, 이렇게 아침에 동굴 바깥으로 걸어 나가서 발견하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뭐를? 그 자신이 face to face 직면하고 있는 것. 누구랑? 아주 배고픈, 아주 거대한 배고픈 사자랑 직면하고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 다음 어디로 갈까? 이제 이게 바로 위협이잖아. 그래서 일로 가야 되겠지. 그래서 when confronted with such a threat, 그러한 위협과 직면될 때, 자, 우리 이렇게 부사절에서는 우리가 주어 비동사가 생략될 수 있다. 그래서 여기서 이 주어는 뭐야? 자, 뭐다? 이 생략돼 있다는 거는 바로 주절의 주어가 있었겠지. 그 뇌가, 어? 아, 여기서는 아예, 여기서는 일반적인 거겠다. 일반적인 그 사람으로 봐야 되겠다. He is겠다. 근데 앞에서 이거는, 음, 너무나 문맥상으로 명확하게 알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생략을 한 거다. 자, 그래서 그가 직면될 때 그러한 위협과 그 뇌는 would send a signal, 그 신호를 보낼 것입니다. threat, 위협이야. 그리고 그 몸은 would respond, 반응할 것입니다. 뭐함에 의해? 호르몬을 쏴줌에 의해. 그러니까 호르몬을 쏴준다. 호르몬을 발산함에 의해. 뭐와 같은? 아드레날린과 같은 호르몬을 어디로? Into blood stream. 자, 혈액 속으로. 어떻게? At lightning speed, 번개 같은 속도로. 그지? 이렇게 호르몬을 쏴줌에 의해 반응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면 그것이 바로 호르몬을 그렇게 쏴주는 것이 made, 만듭니다. 뭐를? 몸이 즉각적으로 어떻게? stronger, 더 강하고 더 빠르게 되도록. 해놓고 so 앞에 콤마 없지. 그럼 이거 뭐 하기 위해서야? 뭐 하기 위해서? 인간이 uh, could either wrestle the lion, 사자와 레슬링을 하거나 either A or B, 또는 run away, 매우 빨리 도망가도록 하기 위해서. 자, 이렇게 인간의 몸을 아주 즉각적으로 강하고 빠르게 만든다는 거야. 그래서 인간들이 either fought, 싸우거나 또는 도망갈 때 그 신체 활동이 would use up the hormones, 그 호르몬들을 다 소진해 버리는 거야. 사용해 버리는 거야. 그지? 호르몬이 이렇게 새로 생겼잖아. 아드레날린과 같은 거. 그걸 써버린단 말이야. 자, 그러면 그리고 그 몸의 화학, 화학 반응은 어떻게 된다? 자, would quickly, 재빨리 돌아오게 된다. 정상으로. 이미 그 발산했던 호르몬을 이미 다 써버렸으니까. 알겠지? 그래서 뭐 그렇게 어려운 난도의 순서는 아니었다. 순서는 아니었는데 어, 전체적인 흐름 생각하면서 그리고 어법적인 것들 어, 몇 가지 아까 조동사, 아, 접속사 뒤에 부사절 접속사 뒤에 주어 동사 생략 부분, 그지? 음, 그 다음에 이거 대명사 지칭, 그 다음에 조동사 뒤에 have pp 선시제 나타내는 거, 여기에 이제 그 우리 병렬 이런 부분들 있지? 어, 이런 것들 잘 생각하면서 보도록 합시다.